예천군 풍양면 소재 딸기 재배 농가에서 새콤달콤한 딸기가 본격 출하되면서 소비자들 입맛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육백여 평 시설하우스에서 설향, 킹스베리, 금실 등 다양한 품종의 딸기가 인근 지역마트, 카페는 물론 개별 주문을 받아 중간 유통을 거치지 않고 택배로 싱싱한 딸기를 배송하고 있습니다. 딸기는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성분 함유, 폴리페놀 함량이 높아 노화 방지, 심장병, 당뇨 예방 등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설향은 풍부한 과즙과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하며 어른 주먹만큼 커서 일명 대왕 딸기로 불리는 킹스베리는 높은 당도로 유명하고 금실은 과육이 단단해 아삭아삭 씹는 맛이 일품입니다. 특히 예천은 딸기 재배 불모지나 다름없었지만 삼, 사 년 전부터 재배 농가가 생기기 시작해 현재 십여 농가가 딸기를 재배하고 있으며 새로운 소득 작목에 대한 농가의 관심이 높아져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권석진 농정과장은 단단한 과육과 상큼한 과즙을 자랑하는 예천딸기는 오월 말까지 이어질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며 딸기가 신소득 작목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